미가 1장을 한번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1장 1절입니다. 유다의 왕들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라고 표현되고 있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이 왕들의 시대에는 북이스라엘이 멸망했던 시기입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완전히 점령하게 되면 나타날 현상들은 바로 우크라이나 접경에 있는 수많은 나라들이 긴장을 가지게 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앗수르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이 멸망당했습니다. 이것은 더 이상 앗수르와 남유다 사이에는 어떠한 보호할 수 있는 다른 나라가 있지 않게 된다라는 의미도 해당됩니다. 당시에 활동하던 선지자로는요, 이사야가 있었고 또 아모스, 호세아 선지자, 그리고 오늘 이 미가 선지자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많은 선지자들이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영적인 암흑기 이 시대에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활발하게 활동했다라는 것은 이것은 심판이 임박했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곧 있으면 내가 너희를 치겠다라는 의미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종들을 이렇게 많이 보냈습니다. 오늘 미가서 2장에 보시니까요, 그들이 침상에서 죄를 꾀하며 악을 꾸미고, 침상에서는 자는 곳인데 지금 그곳에서 음모를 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날이 밝으면 그 손에 힘이 있으므로 충분히 자고 나서 기력이 회복되면 그 힘을 가지고 이것을 행하는 자는 화 있을진저. 그들이 무엇을 했습니까? 죄를 꾀하고 악을 꾸미는 것들을 도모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실행하게 됩니다. 이러한 자에게는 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2절 말씀에 그들이 구체적으로 어떠한 악을 꾀었는지, 밭들을 탐하여 빼앗고 집들을 탐하여 차지하니 그들이 남자와 그의 집과 사람과 그의 산업을 강탈하도다. 그들이 꾀했던 이 악들은요, 연약한 자들의 것들을 빼앗고 차지하고, 그리고 그들의 가장, 남자들이죠, 그들의 가장을 무너뜨리고 그들의 사업들도 강탈하는 악을 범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미가서 2장은 사회적 불의에 대하여 다루고 있습니다.
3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렇게 악을 행함으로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이 족속에게 재앙을 계획하나니 너희가 이렇게 불의함으로 침상에서 악을 꾀하고 아침에 일어나면 힘 있는 손을 가지고 이것을 실행했던 너희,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재앙을 계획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4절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재앙을 계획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때 너희를 조롱하는 시를 지으며, 주님께서 재앙을 임하게 하시면 그때는 어떻게 되냐면 너희를 조롱하는 시를 지으며 슬픈 노래를 불러 이르기를 우리가 온전히 망하게 되었도다. 지금 이 미가 선지자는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목도했던 선지자입니다. 그리고 이 남유다는 앗수르에 의한 불안감이 고조됐던 시기입니다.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어떠한 변화를 일으키거나 순종하거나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악을 조직적으로 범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지금 이들을 향해서 내가 너희를 향한 재앙을 계획하겠다. 그리고 그때가 이르게 되면 남유다의 멸망을 말하는 것이죠. 너희가 슬픈 노래를 불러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완전히 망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애가를 부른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애가의 내용이 무엇이냐면요, 4절 중반에 보시니까 그가 하나님께서 내 백성의 산업을 옮겨서 내게서 떠나게 하시며 우리의 밭을 나누어 패역자에게 주시는도다 하리니. 이 말씀은 2절에 이들이 행했던 악행을 그대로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통해서 내가 이 남유다에게 똑같이 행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대로 갚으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5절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의 회중에서 분깃의 줄을 댈 자가 너희 중에는 하나도 없으리라. 메시지 성경에는 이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너희가 그렇게 악을 행함으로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심판을 행하실 것인데 그때가 되면 너희를 변호해 줄 자가 아무도 없다. 아무도 너희 편에 서 있지 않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들은요, 계속적으로 6절에 보시니까 그들이 말하기를 너희는 예언하지 말라. 지금 이러한 심각한 예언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돌아오십시오. 돌아오지 아니하면 여러분은 애가를 부르게 될 것입니다. 아무도 여러분 편에 서 있지 않게 될 것입니다. 아주 심각한 예언들을 이사야도 했고, 그리고 아모스도 했고, 그리고 호세아도 합니다. 그런데 이 예언을 듣는 백성들이 말하기를 너희는 예언하지 말라. 그렇게 부정적인 이야기를 할 거면 그냥 입을 닫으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욕하는 말을 그치지 아니한다 하는도다. 나에게 그런 부정적인 이야기, 욕하는 이야기를 하지 말라. 7절입니다. 너희 야곱의 족속아 어찌 이르기를 여호와의 영이 성급하시다 하겠느냐. 우리는 야곱의 족속이다. 그런 부정한 일이 우리에게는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8절 말씀에 근래에 내 백성이 원수같이 일어나서 전쟁을 피하여 평안히 지나가는 자들의 의복에서 겉옷을 벗기고. 이들은 군인이 아니었습니다. 전쟁을 할 때도 민간인을 폭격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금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 백성들은 어떠하냐면 전쟁과 상관없이 평안히 지나가는 민간인들의 의복에서 겉옷을 빼앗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팔레스타인 지역은 낮과 저녁 이 온도차가 굉장히 심합니다. 그래서 이 겉옷은 이불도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기록할 때 겉옷을 담보로 삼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담보로 삼았을 경우에는 반드시 저녁이 되기 전에 이 겉옷을 돌려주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겉옷을 뺏는 것은 결국은 생명을 취하는 것과 같이 잔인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전쟁과 아무런 상관없는 이 민간인들의 겉옷을 빼앗고 있다. 이것이 너희의 그러한 악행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 백성의 부녀들은 그들의 즐거운 집에서 쫓아내고 그들의 어린아이에게서 나의 영광을 영원히 빼앗는도다. 이들의 악행은요, 부녀들에게 그리고 어린 자녀에게까지 일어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1절 말씀인데요. 사람이 만일 허망하게 행하며 거짓말로 이르기를 내 포도주와 독주에 대하여 내게 예언하리라 할 것 같으면 그 사람이 이 백성을 선지자로 삼으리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앞에 자신에게 싫은 말을 하는 자들을 향해서는 예언을 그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는 그런 소리 듣기 싫다라는 거예요. 나는 내가 듣고 싶은 소리를 듣고 싶지 내가 그런 소리를 듣기 위해서 당신을 예언자로 삼은 것이 아니다. 그러면서 오늘 11절에는 포도주와 독주에 대하여 예언하는 것은 너무 좋은 예언이다라는 것입니다. 포도주는 풍성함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내가 듣고 싶은 이야기는 복받는 이야기, 잘 되는 이야기, 그런 이야기만 듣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마음에 죄를 깨닫게 하고 그리고 회개하고 돌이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말씀, 나에게 불편한 말씀은 듣기 원치 아니하고 나에게 듣기 좋은 이야기만 듣는 선지자를 따르는 모습들이 그 당시의 영적인 상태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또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남유다 백성에게 회복을 외치고 있습니다. 12절 말씀인데요. 야곱아, 내가 반드시 너희 무리를 다 모으며 내가 반드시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모으고 그들을 한 처소에 두기를 보스라의 양떼같이 하며 초장의 양떼같이 하리니 사람들이 크게 떠들 것이며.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는 소망이 없습니다. 듣기 싫어합니다. 좋은 이야기만 듣기 원하는 그들을 향해서 내가 반드시, 내가 반드시 두 번 사용하고 있죠. 내가 반드시 너희들을 모을 것이다. 그리고 내가 너희를 푸른 초장에 먹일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3절에요. 길을 여는 자가 그들 앞에 올라가고 그들은 길을 열어 성문에 이르러서는 그리로 나갈 것이며 그들의 왕이 앞서가며 여호와께서는 선두로 가시리라. 아멘. 북이스라엘의 멸망 때 지금 이 미가서가 쓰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남유다는 회개하지 아니하고 악함으로 인해서 애가를 짓게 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애가는 예레미야 애가입니다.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했을 때 지어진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보다는 자신의 귀에 좋은 소리만 찾아 헤맸습니다. 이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데 내가 반드시 남은 자를 모을 것이다. 내가 너희의 진짜 목자가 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냐면 내가 앞서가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참 어리석고 불순종으로 가득한 삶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인도하시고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보다 앞서 이 길을 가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십니다. 그러나 그 징계는 우리를 망하게 함이 위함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한번 회복시키시고 온전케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징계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우리가 나왔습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게 되는 복된 새벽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 불순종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끊임없이 우리를 향하여 돌아오라고 말씀하여 주시고, 그리고 내가 반드시 남은 자를 모으고 또 앞서가시겠다라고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인생길 가운데 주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또 앞서가여 주셔서 우리가 주님과 늘 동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새벽에 주님 앞에 가지고 나온 많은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주님 뜻 가운데 선하게 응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육신이 연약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찾고 있는, 울고 있는 귀한 성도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우리의 약함과 허물을 대신하기 위해 오셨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주님께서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여 주셔서 깨끗하게 회복될 수 있도록 은혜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